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좀 발전시킬 수 있도록 확실한 내용과 확실한 정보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를 바라겠고요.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당연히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자, 먼저 추천주 힌트 크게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첫 번째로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일곱 명 중에 여섯 명이 추천하는 그런 기업이고요. 자, 두 번째로 이번 주 수요일 날 마이크론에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 단기적으로 수, 수급이 좀 유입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자, 세 번째로 반도체 소부장주 랠리가 좀 기대감이 지속적으로 형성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역시 부각받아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이 종목 본격적으로 오픈하기 전에 그 전에 특징주부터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수스페셜 티케미컬이라는 종목입니다. 팔만 원짜리가 사십오만 원까지 올랐다가, 어, 쭉 육 거래일 정도 눌림을 받았다가 저점을 지금 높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일단 신규 상장주는 보호예수가 언제 해제가 되는지를 좀 알아야 되는데 그거 잘 모르겠다. 언제 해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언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러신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금양입니다. 금양 이차전지도 되고 리튬 관련주도 된다라고 좀 설명을 드렸었고, 자, 오늘은 마이너스 삼 점 육일 퍼센트로 하락 마감을 했고요. 오만 육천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기존에 올랐던 거 다 토해낸 그런 상황이고, 전일 미증시에서 알버말이라든지 혹은 리벤트라든지 혹은 리튬 아메리카라든지 리튬 관련주가 다 무너지면서 그러면서 좀 투심이 위축돼서 이건 역시 매물이 좀 출회됐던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대응 방법과 대처 방법 알고 싶다. 빠르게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나갔던 제 추천주, 어, 상승률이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 십구일 월요일 추천주 테크행이라는 종목을 보내드렸습니다. 반도체 장비 관련주라고 얘기를 했고 영상은 일곱 시 십 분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어, 유월 이십일 날 화요일 날 매수가 가능했겠죠. 자, 보면 화요일부터, 어, 이십삼 일까지 단 삼 거래일 만에 급등세를 보여서 플러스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저희는 했습니다. 이거 저를 통해서 플러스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 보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저도 좀 플러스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좀 맛보고 싶어요. 그러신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수익 구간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현재까지 꾸준하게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을 증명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유월 이십일일 날 수요일 날 추천주로 지오엘리먼트라는 종목을 보내드렸습니다. 코드명 삼일일삼이공이었고요. 반도체 재료나 부품 관련주라고 설명을 했었고 영상은 여덟 시 이십육 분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건 역시 단 이 거래일 만에 오늘 플러스 십팔 점 삼일 퍼센트까지 급등세를 보이면서 플러스 십팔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을 줬고요. 저도 좀 십팔 퍼센트, 십팔 퍼센트 수익 좀 보고 싶습니다. 그러신 분들 빠르게 연락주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기존까지 마이너스를 지속적으로 기록했다면 앞으로 미래가 중요해요. 앞으로 플러스로 전환하냐 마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확실하고 좋은 종목, 확실한 정보 들고 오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좋아요랑 구독 버튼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딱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도움 주세요. 자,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 아까 그 얘기한 금양이나 에코프로나 혹은 이수스페셜이나 보유 종목 상담 받고 싶다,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빠르게 연락 주시고, 어, 직장인이라 저는 꾸준하게 상승할 종목을 원해요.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자, 그리고 시월 달부터 팔월 달, 구월 달 앞으로 하반기를 좀 주도할 수 있는 섹터 종목군 지금 선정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받아보셔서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기를 바라봅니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추천주 빠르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 추천주는 솔브레인이라는 종목입니다. 코드명 삼오칠칠팔공입니다. 이차전지 관련주고요. 자, 모멘텀과 기술적 분석 알아보기 전에 그 전에, 어, 오늘장 시장부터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장 시작입니다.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사칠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고 코스닥 역시 플러스 영 점 오삼 퍼센트로 상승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부터 어제 미증시 여파로 경제지표라든지 경기 침체 그런 불안감 때문에 장 초반부터 쭉 밀리는 현상을 좀 보였다가 어, 외국인이 좀 순매수를 그리면서 선물에도 좀 순매수세를 좀 확대시키면서 그러면서 대형주가 좀 강세를 보였고 중소형주도 뒤따라서 오름세를 견인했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웬만하면, 어, 건설 쪽이나 전기 가스 그런 업종이 상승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어, 코스닥 쪽에서는 반도체 쪽이나 아이티 쪽, 기술 쪽, 기술주들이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건설업종도 강세를 보였는데 그럼으로써 우크라이나 재건주가 올랐습니다. 현대건설이 사우디아라비아한테 한 육조 정도 규모로 석유화학 플랜트 건설 사업을 수주를 좀 따냈다는 그런 소식이 들리면서 그러면서 건설주나 재건주 혹은 철강 이런 쪽이 같이 덩달아서 오름세를 보였고요. 뒤이어서 의료 에이아이가 강세를 보여서 어, 로봇이라든지 혹은 에이아이라든지 어, 이런 쪽도 덩달아서 오름세를 보였고, 어, 에이아이 꼭 필요한 반도체 재료라든지 부품 이런 쪽도 덩달아서 따라가는 흐름을 좀 내비쳤습니다. 오후장 역시 의료 에이아이가 꾸준하게 강세를 보여서 반도체 재료나 부품, 반도체 장비, 비메모리 반도체 이런 쪽이 뒤따라서 따라가는 흐름이었고요. 에이아이 역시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견인했습니다. 오늘 셀바스 에이아이라든지 셀바스 헬스케어라든지 솔트룩스라든지 덩달아서 같이 올랐죠. 자, 그리고 재건주도 오전에 이어서 오후장도 지속적으로 칠 퍼센트 정도 평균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럼으로써 철강도 지속적으로 좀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떤 모멘텀이 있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떨어졌던 거는 이차전지나 리튬, 그리고 메타 쪽, 교육 쪽, 이런 쪽은 교육 쪽도 좀 차별화가 돼 있었죠. 오르는 거는 좀 소폭 오르고 빠지는 거는 소폭 빠지는 그런 흐름으로 좀 마감을 지었습니다. 자, 솔브레인이 어, 유월 이십이일 날 최근이죠. 삼 분기에 대한 전문가의 의견이 기사가 언론 보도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일단 키움증권에서는 이 분기 저점 후에 실적 turnaround가 좀 전망이 된다라고 브리핑을 했었고, 추가적으로 고객사 감산에 따른 단기 실적 부진은 예상이 되지만은 낸드의 업황 개선과 반도체 유통 재고의 정상화가 예상되는 삼 분기를 지나고 나면은 주가가 본격적으로 반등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을 한다라고 브리핑을 했고요. 증권사별로 일곱 명의 애널리스트 중에서 삼십오만 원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내비쳤고, 최소로 추정치가 올라가면 이십사만 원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전망을 내비쳤습니다. 강력 매수는 다섯 명이고 매수는 한 명이었고 중립은 한 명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섯 명은 강력 추천을 좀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반도체 소부장 랠리가 좀 기대가 된다. 솔브레인이나 어, 넥스틴 이거를 좀 주목해보자. 이거는 과거에 유월 일일 날 나왔던 그런 기사입니다. 자, 이건 이제, 이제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연구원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추가, 초과 수익을 좀 노리는 중소형 자산 운용사와 펀드 매니저들은 실적이 좀 뒷받침되는 소부장주를 우선적으로 좀 검토해야 할 것이며, 어, 소부장에서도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증권사별 전문가들은 어, 반도체 랠리가 좀 아직 본격화되지가 않았다라고 좀 분석을 했고, 업황이 아직 반등하지 않은 상태에서 업황 이제 하반기 회복 기대감으로 주가가 선제적으로 오르고 있다는 점, 실적 개선이 확인될 때까지는 변동성을 좀 보일 수가 있겠지만은 하반기 되면 될수록 유망 종목에 투자, 유망 종목이기 때문에 투자하기에는 좋은 타이밍이다 라고 브리핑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기술적 분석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달에 이십만 원 정도 찍다가 지속적으로 이십일만 원 저점을 좀 높이다가 그리고 나서 이십이만 원대를 유지를 하다가 이십삼만 원대, 이십이만 원대 유지하다가 결국에는 빵 터지면서 이십오만 원까지 최근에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다만 이렇게 쭉 눌릴 때가 있고 어, 쭉 이렇게 눌림목을 좀 주기 때문에 타점만 잘 잡으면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사라는 게 아니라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잘 모르시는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요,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바로 사라는 게 아니라 세-, 제가 세세하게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그리고 매매 전략 이런 거를 어떻게 잡는지에 대해서 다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말고 백 퍼센트 무료니까 걱정 말고 연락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봉입니다. 주봉 역시, 어, 십구만 원대를 유지를 하다가 작년까지만 해도 유지를 하다가 지속적으로 쭉 우상향을 그리다가 추세 전환하면서 눌렸다가 그리고 저점 높이면서, 어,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건 역시 길게 가면 길게 갈수록 이 종목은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구나를 알 수가 있겠고요. 이건 역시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망설이지 마세요. 무료니까요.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지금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증명해드리고 있고 증빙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 말고 이렇게 두 자릿수 이상 여러분들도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용기 하나로 계좌가 바뀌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계좌 좀 극대화시키기를 좀 바라봅니다. 웬만하면은 좀 도움이 필요하거나 수익이 잘 안 나는 사람들, 왕초보이신 분들, 어, 그리고 계좌 변화가 좀 필요한 사람들, 어려움을 좀 호소하시는 분들, 단기간에 혹은 급등주를 좀 노려서 기존에 좀 마이너스를 좀 상계 처리로 좀 회복하고 싶-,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 위주로 연락 주시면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문자 이벤트, 지금 현재 히든 종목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추가 인원입니다. 삼십 명에 한해서 마감받고 있으니까요. 히든 종목이라는 거는 이렇게 두 자릿수 이상 혹은 세 자릿수 이상 크게 갈 종목 위주로 보내드리고 있고, 칠월 달부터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앞으로 하반기를 좀 주도할 수 있는 그런 종목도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어, 문자 주셔서 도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종목은 솔브레인이라는 종목이었고요. 어, 오늘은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겠어요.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꼭 연락 주셔서 여러분들도 두 자릿수 이상 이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